열왕기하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오백칠십팔 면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 일 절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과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후를 통한 개혁, 예후를 통한 개혁 제목으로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본문인데 열왕기하 십 장 전체를 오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하고 십 장하고 아주 중요하고 재미있는 대목들입니다. 오늘은 아합의 일가를 또 그 관련된 많은 사람들을 다 처단하는 예후의 개혁에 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합은 죽었지만은 아합의 세력은 아직도 여전합니다. 아, 마치 김일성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망을 했는데 우리는 김일성 죽으면 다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근데 김정일이 등장하잖아요. 김정일이 죽었는데 다 끝날 줄 알았는데 김정은이 또 등장하잖아요. 이렇게 물론 한 명 한 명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남아있는 세력이 더 중요합니다. 아합과 이제 이세벨도 이스라엘이라는 곳에 죽었고 그 자식들하고 추종 세력들은 여전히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남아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후는 일단 이스라엘의 귀족들하고 장로들, 아합의 자녀들을 가르치던 사람들, 핵심 요청이죠. 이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일종의 서신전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편지입니다. 한 삼 절 중에 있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너희 중에 왕의 후손들이 있고 성도 너희에게 있고 말과 병거와 무기도 너희에게 있으니 그 아합의 자식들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을 하나 왕으로 세우고 그를 위하여 싸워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신 있으면 한번 덤벼보라는 도발입니다. 아마도 객관적인 전력은 아합의 세력이 아직도 월등했을 겁니다. 사마리아 성도 그 성을 수도로 세운 이유가 있겠지요. 철옹성에 가까웠습니다. 견고한 성이라고 하잖아요. 오늘 이 절에 보면 견고한 성에 비축해둔 무기와 많은 병사들, 그리고 아합 왕의 자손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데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한번 싸워보자라는 도발이었는데 자기들끼리 편지를 받고 아마 회의를 했겠죠. 그리고 두려움에 휩싸여 자기들끼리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사 절입니다. 두 왕도 감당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무슨 수로 그와 맞서겠는가? 그리고 답장을 보냈죠. 오 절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왕을 세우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좋은 대로 행하소서. 백기를 들었습니다. 완전 투항선언입니다. 그래서 예후는 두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 그렇다면 내일까지 아합의 왕자들이 많기도 합니다. 악의 씨를 많이 뿌려놨습니다. 칠십 명이나 되는데 아합의 아들들 칠십 명의 목을 베어 내일까지 이스라엘로 가져오라.
무섭도록 침착하면서 냉정하기 이를 데 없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거역하기 어려운 위험이 담긴 이 편지가 도착하자마자 도착하자마자 그 귀족들, 왕자들 가르치던 사람들, 장로들은 즉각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왕자들의 목을 베어서 광주리에 담아 보냈다. 칠 절에 있죠. 예후 장군, 아합의 아들들 수급이 도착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가 밀려오는 왜적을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계속 상신이 올라오고 결국 정부에서도 포호령을 내렸습니다. 왜구의 수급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은 면천시켜 주겠다. 노비에서. 그래서 막, 막 의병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고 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는데, 나중에는 정부에서 약속을 어겼습니다만은, 왜구들은 이게 목 하나가 전공입니다. 그런데 일본으로 가져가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코하고 귀를 베다가, 지금 후쿠오카에 가면은 코무덤, 귀무덤 있잖아요. 교토에도 있고. 자, 아무튼 이, 이 왕자들이 목을 베어서 아이들이 있어서 광주리에 담아 보냈는데, 이 수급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자 예후는 그 다음 날까지 보내라고 했으니까 문 어귀에다가 쌓아두라, 두 무리로. 여러분, 칠십 명의 목이면 굉장히 많습니다, 분량이. 여기 계신 분들 지금 한 칠십 명 됩니까? 안 될 것도 같은데. 예, 여기 있는 분들 다. 그래서 다 문 앞에 쌓아놓은 거예요. 다음 날 아침에 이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지요? 구경하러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자 뭇 백성 앞에서 이랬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뭇 백성 앞에서 예후가 외칩니다. 나는 내 주인을 배반하여 죽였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가 죽인 것이냐? 너희들은 죄가 없다. 너희는 의롭다 그러잖아요, 백성들에게. 누가 이들을 죽였습니까? 누가 이들을 죽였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이 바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아합의 가문에게 내리신 말씀이 이루어졌을 뿐이다. 너희는 분명히 알라. 선포하는 거예요. 보라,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악하고 악한 아합의 가문들을 어떻게 다루실까 하는 말씀을 이제 이루셨느니라 다 선포하는 거예요. 아, 놀라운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후의 행보는 멈출 줄을 몰랐습니다. 이스라엘에 아합 장군이, 아합 왕이 마지막에 거기서 치료를 했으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아합의 잔존 세력을 전부 다, 다 끄집어내어서 남김없이 처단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완전히 청소를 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디로 갔겠습니까? 사마리아를 향해 갑니다. 사마리아를 향해 갑니다. 사마리아의 아합의 아들들은 이미 다 죽임을 당했지만은 잔존 세력이 남아있으니까. 그런데 가는 길에 어딘진 모르겠지만 양털 깎는 목자 집에서 이번에는 남유다 아하시야 왕의 형제를 자처하는 일단의 무리들을 만났습니다. 마흔두 명. 우리는 남유다 아하시야 왕의 형제들이요. 지금 이제 남쪽으로 우리가 내려가는 길이요. 아, 그래요? 여봐라, 저 마흔두 명을 전부 다 처단해라. 그래서 아하시야의 형제를 자처하는 마흔두 명을 전부 다 죽였습니다. 계속해서 사마리아로 나아가는 도중에 뜻밖의 이 예후를 마중 나온 사람을 만납니다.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레갑 자손 레갑이라는 이름을 주목해야 합니다. 두 사람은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의기가 투합했습니다. 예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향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을 보라. 성경에 몇 번 나오지 않는 구절입니다. 여보게, 나와 같이 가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불타는 이 열정을 함께 보세. 놀랍고도 신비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심장을 가졌던 예후와 그를 돕는 레갑의 자손, 먼 훗날 똑같은 장면이 한 번 더 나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심장을 가졌던 예레미야와 그를 도왔던 레갑의 자손. 하, 얼마나 놀랍고 신기한 얘기입니까? 아무튼 사마리아에 도착한 두 사람은 남아있던 아합의 잔당들을 남김없이 진멸하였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아합의 잔당들을 남김없이 진멸하였다. 다음 예후는 여호나답과 함께 사마리아에 있는 우상 숭배자들을 가려내어 처단하기로 작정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이게 북이스라엘 왕들의 평가하는 건데, 그러나 열왕기상 십육 장을 보면 아합은 여로보암보다 훨씬 더 나쁘다 라는 대목이 나옵니다. 왜요? 그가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직접 끌어들여서 자기들도 우상 숭배를 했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백성들도 전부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왕이 시킨다고, 왕비가 섬긴다고 바알 우상을 섬기는 것이 백성들에게 면책 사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죠. 예후는 일종의 계책을 세웠습니다. 사마리아의 백성들에게 공포합니다. 나는 아합보다 더 바알을 섬기는 사람이다. 이제 내가 바알을 위해 큰 제사를 드릴 텐데 바알을 섬기는 자는 다 나오라. 그렇지 않으면 엄벌하리라. 마침내 바알에게 드리는 제사 큰 대회가 열렸습니다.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방방곡곡에서 모여들어서 바알 신당을 만들어 놨는데 바알 신당의 이쪽 끝부터 저쪽 끝까지 가득했다고 그랬습니다. 신당을 가득 메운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던 거예요. 예후는 자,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 다 이리 오세요. 예복을 드리겠습니다. 단체복 우리가 주는 것처럼 바알을 섬기는 분들은 오세요. 이번에 큰 대회에 단체 유니폼을 맞췄으니까 다 받아가세요. 그게 다 아무것도 모르고 바알 섬긴다고 전부 예복을 받아갔어요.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동안 팔십 명을 배치해가지고 신당 주변에 한 사람도 못 빠져나가게 한 다음에 예후가 명령을 내립니다. 예복을 입은 사람들을 전부 처단하라. 그 전에 바알 섬기지 않는 사람들 다 나오라고 하고, 호위병들하고 지휘관들이 명령을 받들어서 바알을 숭배하는 예복 입은 자를 전원을 척살했습니다. 그리고 예후는 바알 신당으로 쳐들어가서 그 바알 신당을 부숴버리고 불살라버리고 그곳을 변소로 만들었다. 성경이 기록해놨어요. 이처럼 예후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악을 일소하고 우상을 척결하는 사명을 완수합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하여 청소를 하신 거예요. 개혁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후에게 네가 정직한 일을 행하고 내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하였으므로 너에게 이스라엘 왕위를 주겠다. 그리고 너희 자손들 사 대까지 내려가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네가 바알 신당을 다 부수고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다 없애고 했지만 오직 한 가지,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지는 못했구나. 성경은 기록합니다. 지금은 작은 오점이지만은 나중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사엘을 비롯한 이 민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영토를 조금씩 빼앗아가기 시작하는 상황을 초래하게 합니다.
이처럼 파란만장한 생애를 보낸 예후는 이십팔 년 동안 재위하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다가 아들 여호아하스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사망합니다. 예후의 개혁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예후. 엘리야에게 예언하셨지만은 아합의 일가를 청소하고 그 아합 일가와 연합했던 남쪽의 왕위 계승자들도 청소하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던 개혁자 예후, 그의 기백에 경의를 표합니다. 너희들 왕을 세우고 무기를 들고 견고한 성에서 한번 준비해보라. 한번 싸워보자. 그 기세에 눌려서 싸워보지도 않고 우리가 졌습니다 그랬잖아요. 그의 기백에 경의를 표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보라 그랬습니다. 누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예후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 찬사를 보냅니다. 한결같이 악과 싸워서 진멸하고 마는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러나 끝까지 최선을 다하지 못한 모습을 아쉽게 생각합니다. 반면에 한결같이 끝까지 변하지 않은, 지금뿐만 아니라 일, 이백 년의 세월이 흘러 예레미야 시대에도 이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오백 년 세월이 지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던 시대에도 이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레갑 자손들입니다. 예후는 비록 초심을 잃어버리고 왕이 되어 나중에 부패했지만은 이 레갑만큼은 왕위를 얻은 것도 아니고 큰 부귀영화를 누린 것도 아닌데 그는 오로지 하나님을 향하여 충성을 다하고 끝까지 한결같이 그의 자손들까지도 아, 이럴 수가 있을까? 끝까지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레갑 자손들을 바라봅니다. 이름도 빛도 없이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선한 역사를 위하여 그것을 수호하고 그것을 위하여 때로 목숨까지 내어놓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여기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대단한 목사, 훌륭한 목사, 전설적인 부흥사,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한결같이 이름도 빛도 없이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가지고 변하지 않고 더더군다나 자식들에게 신앙을 잘 물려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떠받든 사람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